안녕하세요, 빨간 고래와 베티입니다. 오늘은 저와 함께 살고 있는 반려묘 베티의 이야기를 해볼게요. 베티, 어 이리 와, 자 베티는 2016년 가을 서울 연남동에서 태어났습니다. 제 지인이 고양이를 길에서 구조했는데, 얘가 임신을 했더라고요. 그 고양이가 낳은 딸이 베티예요. 베티는 이제 건강하게 태어났고요 엄마 젖 떼고 사료 시작할 때쯤 이제 제가 데려왔습니다 저는 이제 베티가 저의 첫 고양이고 아기 고양이니까 이제 너무너무 귀여운 거예요 근데 어, 처음에 좀 난감했습니다 이 집에 들어와서 고양이를 이동장에서 꺼내자마자 이제 이 고양이가 <laughs> 순간 엄청 빠르게 도망가서 서랍장 아래 쏙 들어가더니 안나오더라고요 <laughs> 그리고 서랍장 아래나 소파 밑에서 생활하면서 하루 종일 오는 거예요. 이제 엄마를 찾는 거죠. 이제 아기 고양이 입장에서는 얼마나 놀랬겠어요. 아기 고양이한테 엄마는 이제 전부였을 텐데, 엄마가 갑자기 없어져 버렸으니까요. 제가 납치라도 한것 같은 기분이 들더라고요. 밥이랑 물은 이렇게 놔주었고요. 어, 화장실은 이제, 모래판은 이제 화장실에 놨거든요. 그래서 밤에 제가 잘때 몰래 화장실 가서 모래판에 볼일을 보더라고요. 천만 다행입니다. <laughs> 첫날부터 그랬어요. 근데 그게, 그게 되게 신기하더라고요. 제가 가르쳐 준 적이 없거든요. 그래서 그, 그 여지껏 살면서 화장실 실수한 적은 한 번도 없고, 뒤처리는 아주 그냥 엄청 깔끔하게 합니다. 이제 똥꼬그루밍을 엄청나게 합니다. 그잘 해주라고 그러던데요. 제가 제 얼굴만 보면 이제 하우질을 해대고 그러니까 뭘잘 해줄 수가 없어요. 그러다가 제가 이제 고양이 드린다고 고양이 장난감이랑 간식이랑 이렇게 잔뜩 사둔 박스가 있거든요. 그걸 이렇게 꺼내갖고 정리를 하다가 이제 낚싯대가쏙 튕겨 나와가지고 베티 앞에 딱 우연히 떨어진 거예요. 애가 이낚싯대 보고 이제 엄청 놀래더라고요. 이런 장난감 처음 봤거든요. 그러니까 이 흔들어 주니까 막 물고 막 난리가 났어요. 막 씩씩거리면서 하악거리면서 막 <laughs> 그러면서 이제 가구 밑에서 이제 점점 나오기 시작했고요. 결정적으로 제가 자기 화장실 청소하는 모습을 보더니 마음을 열더라고요. 제가 모래판에 이제 감자를 캐면 어렸을 적에제쪼르록달려가고 구경을 했어요. 그래서 이제 모래판 청소 다 끝나면 이제 모래판에 들어가서 제가 깨끗이 치웠는지 또 검사를 또 하더라고요. <laughs> 그리고 고마운지 이제 졸졸졸 쫓아다니면서 친한 척 하는데요. 그건 지금도 그래요. 제가 이제는 구경하거나 이제 검사는 안 하는데요. 제가 화장실 청소해주고 나오면은 저에게 이제 몸을 한번 쓱 비비고 가요. 이제 꼬리도 부르르 한번 떨고 가요. 이게 좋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추루를 주면서 베티랑 엄청 친해졌습니다. <laughs> 처음 추루 먹었을 때 얘가 놀래더라고요. 너무 맛있어가지고. 막 신음 소리를 내면서 먹더라고요. <laughs> 그렇게 신식 장난감과 간식을 먹으면서 어, 진짜 엄마는 이제 차츰차츰 잊어갔습니다. <laughs> 음, 간식 먹고 싶어요. <laughs> 간식이라고 하니까 땡그리져가지고치 한 반년 후에 베티 데리고 엄마 만나러 갔거든요. 근데 서로 못 알아보더라고요. 그리고 베티 엄마가 싸움을 엄청 잘하는 강한 고양이거든요. 이제 베티는 이제 낯선 고양이죠. 이제 베티를 보더니 기선제 눈으로 딱기선제발딱 하더라고요. 어우, 제가 봐도 무섭더라고요. <laughs> 그러면 베티는 기가확 죽어가지고 꼬리를 확 내리고 찍 소리도 못 합니다. 그래서 그 집에 베티를 이제 두번 다시 안 데려가요. 고양이를 이제 키우면 이제 사람은 이제 집사라고 하잖아요. 저는 이 처음에 이 호칭이 참 못마땅했어요. 어, 집사가 뭐야. <laughs> 그랬는데 지, 지금은 이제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고양이는 개와 다르게 사람을 이렇게 내려다 본다리잖아요. 근데 제 고양이는 이제 저를 내려다 본다기 보다는 보호자 정도로 생각하는 것 같아요. 애교도 엄청 부리고요. 밖에 나갔다 들어오면 쪼르륵 달려옵니다. 아, 에이, 에이티, 거기 다 있었어? 응, 들어가. 어렸을 적에는 겨울에 눈 오면 참 좋아했는데요 이제는 이제 나이가 있는지 여러 번 한번 본 거라서 그런지 그냥 쓱 한번 보고 말아요 겨울엔 뭐니뭐니 뭐니 해도 전기 히터죠 제 유튜브 베티씬 중에서 이 전기 히터신이 아마 제일 많을 거예요 <laughs> 이 히터 안 켜주면 이제 보일러 들어오는 자리에 가서 앉아 있고요 음, 가끔 히터 앞에서 또켜 달라고 또 합니다 베티 그거 지금 껐는데 아유, 이거 추워. 알았어, 알았어, 켜줄게. 알았어, 알았어, 이거 켜줄게. 응. 어, 들어와, 풀 들어온다. 이거 하루 종일 켜지면 하루 종일 붙어 있습니다. 그래서 낮에는 안 켜주는데요. 그러면 이제 햇빛 들어오는 자리에 가서 이제 붙어 있습니다. <laughs> 고양이 키우면서 알게 된게 있는데요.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고양이는 점점 더 예뻐 보입니다. <laughs> 서로 통하는 게 있어서 그런가 봐요. 궁디 궁디빵빵 어 그래 응응 음. 음. 엄마 탔어요. 음. 아이고 우리 애기 왔어요. 아이고 궁디빵빵 자리 잡은 거야. <laughs> 엄마 해줄게 궁디빵빵. 베티, 공둥이 빵빵 해주니까 좋아요? 얼마큼 좋아? 아, 많이 좋아. 나도 좋아. 그랬어? 베티, 뭔가 찾았어. 제가 낮에 베티 장난감 사서 서랍에 넣어두었거든요. 근데 귀신같이 그걸 알고 있네요. 베티는 <laughs> 문이나 서랍 열줄 알아요. 손을 쏙 넣어서 끌어당깁니다. 근데 서랍에 있는 게 자기가 아는 장난감인 거 알더니 그냥 가더라고요. 카샤카샤 카샤 붕붕이라는 낚싯대인데요 이거 예전에 여러 번 사줬었거든요. <laughs> 시시한가 봐요, 이제는. 어렸을 적에는 낚싯대 사면 엄청 물고 뜯고 막 이랬는데, 이제는 좀 시큰둥 합니다. 베티! 그러게요. 이렇게 보니까 우리 베티 이제 진짜 다 컸네요. 안방만 인포스입니다. 이제 난로 켜줄게. 밤 됐으니까. 프리디. 이리 와. 이쁜이 어디 갔지? 패티 궁뎅이 빵빵?